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월요일 저녁 매일 성경 퀴즈 해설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눠드린 유인물 제칠 호 일 쪽에 있는 민수기 삼십칠 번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칠 번 문제입니다. 브엘, 히브리어로 브엘이 무슨 뜻인지를 쓰라는 주관식 문제입니다. 이십일 장 십육 절을 보실까요? 십육 절입니다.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예, 브엘의 뜻은 우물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삼십칠 번 문제의 정답은요, 우물입니다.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 하나님과 모세에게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불뱀에 물리게 되었는데, 예, 불뱀입니다. 오타입니다. 불뱀에게 물리게 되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까? 예, 민수기 이십일 장 사에서 구 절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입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를 가지고 불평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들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칠 절에서는 백성들이 모세에게 찾아와 제발 우리를 좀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청해 주십시오라고 모세에게 말하지요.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삼십팔 번 문제의 정답은요, 삼 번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걸어놓고 쳐다보게 함으로써 하나님은 뱀에 물린, 불뱀에 물린 사람들에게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민수기 삼십구 번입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할 것을 청탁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또 계속해서 민수기 사십 번도 보시죠. 이스라엘을 저주할 것을 청탁받은 선지자는 누구입니까? 예, 청탁한 사람, 부탁한 사람 누구고 그 부탁을 받은 선지자는 누구냐는 것입니다. 네, 이거 이름이 진짜 헷갈리는데요. 먼저 이 민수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예, 여리고 맞은편까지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이때 이 절 십볼의 아들 발락이, 발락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예, 발락이 지금 걱정, 근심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때문에. 오 절 육 절입니다. 그가 사신을, 여기선 발락이겠죠. 발락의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한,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여기서 이 백성이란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예, 정리해 볼까요? 예, 누가 청탁하였습니까? 예, 발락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청탁 부탁을 받은 선지자는 누구입니까? 오 절에 나온 브올의 아들 선지자 발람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삼십구 번의 문제의 정답은요, 삼 번 발락이고요. 민수기 사십 번 저주할 것을 청탁받은 선지자는 발람이 되겠습니다. 민수기 사십일에서 사십삼 번까지 문제입니다. 다음 괄호 총 세 개의 괄호가 있는데요. 다음 괄호 안에 맞는 말을 보기에서 찾아 쓰십시오. 민수기 이십삼 장과 이십사 장을 읽으시면서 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보기 보겠습니다. 일 번 규, 이 번 말씀, 삼 번 인생, 사 번 인자입니다. 먼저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을 먼저 찾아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십구 절에서 인생이란 단어, 말씀이란 단어가 들어가야겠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사십일 번에 들어갈 말은요, 삼 번 인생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겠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사십이 번 괄호 안에 들어갈 보기 안에 단어는요, 이 번 말씀이겠습니다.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을 찾아가 읽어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입니다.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규, 지팡이란 단어가 들어가야겠네요. 그래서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 괄호 안에 사십삼 번 괄호 안에 들어갈 보기 안에 단어는요, 일 번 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사십삼 번 문제까지 함께 보았습니다. 내일은 화요일 사십사 번부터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